안녕하세요. 퀴즈코리아의 키코입니다. 오늘 아이큐 테스트는 유명한 두뇌 퀴즈들을 언론사에 소개하는 알렉스 벨로의 특별한 네 가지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. 해당 문제들은 국내에서 책으로 출판되기도 하였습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그림과 같은 도넛을 직선으로 한 번 자른다면 어떻게 자르든지 도넛은 두 조각이 될 것입니다. 그럼 문제 나갑니다. 그렇다면 두 번 잘라 다섯 조각을 만들어 보세요. 이번엔 세 번 잘라 아홉 조각을 만들어 보세요. 단 옆면을 자르는 것은 안 됩니다. A는 낙타를, B는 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은 둘 중 어느 동물이 더 느린지를 놓고 설전을 벌였습니다. 결국 두 사람은 경기장에서 경주를 하기로 했습니다. 짐작했겠지만 두 사람 모두 먼저 결승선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둘 다 출발선에서 꼼짝하지 않고 계속 서 있기만 했습니다. 그런데 지나가던 꼬마가 이 이야기를 듣고는 한심하다는 듯이 두 사람을 쳐다보고 뭐라고 말을 합니다. 그러자 두 사람은 말과 낙타에 다시 올라타 미친 듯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. 과연 꼬마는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?
서로 바꿔서 상대방 동물에 올라타세요.
꼬마의 말처럼 서로의 동물을 바꿔 탄 A와 B는 미친 듯이 결승선을 향해 달리기를 한 것입니다.
누군가가 여러분의 케이크를 사각형 모양으로 한 조각 가져가서 먹었습니다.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. 남은 케이크를 직선으로 한 번만 잘라서 양이 똑같은 두 조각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잘라야 할까요? 옆을 자르면 누구는 생크림을 못 먹으니 시도하지 마세요. 모든 사각형의 가운데 중심점을 지나는 모든 직선은 사각형을 똑같은 크기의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. 큰 사각형 안에 중심점을 A라고 하고 사라진 작은 사각형 중심점을 B라고 한다면 큰 사각형 중심 A와 사라진 작은 사각형 중심 B를 연결해서 직선으로 자르면 아래 도형을 똑같이 이등분할 수 있습니다. 큰 사각형도 똑같이 이등분되었고 사라진 사각형도 똑같이 이등분되었기 때문에 아래 모양은 정확히 이등분되었습니다. 여섯 개의 모양 중에 공통점이 없는 걸 찾아보세요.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오 번만 점 세 개가 동일선상에 있지 않습니다. 혹시 다른 답을 또 찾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가장 흥미로운 퀴즈는 어떤 거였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친구 가족들에게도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. 우리 모두 일일 일 퀴즈에서 평생 치매 예방도 해보자고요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사랑합니다.